어쩌다 보니 나이키.
응? 이걸 챙겨야 됩니다.
리얼리티.
그 가방 아, 잘못 눌렀어. 가방 보이세요?
퇴근한, 예.
장 보고 온 거예요.
어허. 오야, 냄새 좋다.
그치.
좋은 냄새. 꽃이 생겼네? 쳐다보고 있음. 루피 덕후의 책상.
에짜.
여기 뭔가 새벽
그치.
같아. 이 친구는 불 안 켜고 살아요. <laughs>
아니, 조명 키면 그것도 불이지. 원래 인테리어의 핵심은 조명이란다.
맞아. 그치, 그치.
보이세요? 이거 강릉에서 얻어온 거고요.
예.
여기 제가
<laughs> 소재 고갈됨.
<laughs> 앞에 붙여놨어요.
<laughs> 아하.
나름 예쁜 거.
자, 내가 재료를 가져왔걸랑?
네.
보여줄게. 이거는 구슬이야. 천이랑 이런 것들.
이거 나 아직 갖고 있다?
아, 진짜?
좀 거든 거의.
어. 자, 이렇게. 끝.
나 오늘 여기서 몇 개까지 원데이 클래스로 해서 가져갈 수 있죠?
너 그냥 만든 대로 다 가져가. 이거 어차피 안 쓰는 거야.
아싸. 너 오늘 집에 못 가. 나 한 7개 만들 거야.
얇은 거, 두꺼운 거, 이거 하트줄, 그리고 이것도 하트줄. 이건 얇은데 점점점.
이런 거 좋아하고요.
네.
이런 거 제가 최근에 인스타에서 보고 있는 채널이 있어요.
예.
자, 일단 준비를 하기 위해 손목을 최대한 비워주겠습니다.
오케이.
아, 너무 좋아요. <laughs> 나 너무 좋아요.
일단 이거는 발찌로 했을 때 이뻤어.
오,
이게 뭐냐면 이렇게 선이 내려가거든? 그래서 발찌로 했을 때 이뻤어.
예쁘다. 아, 일단 쓰고 싶은 거를 골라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만들면 되려나?
응. 응. 어.
아,
근데 충분할 것 같아. 뭔 말인지 알겠지?
와.
아니면 나는
응,
줄을 이거를 쓰니까 두 개를 해서 두 개를 합치지 말고 여기다가 두 개를 할까?
응,
여기.
응.
응?
내가 한번 만들어볼게.
그래. <laughs>
일단은 제가 완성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해서 이걸 가운데 놓고 여기에 주변에 이 알맹이들을 넣은 다음에 이을 생각이에요. 요걸로 이어줍니다.
줍니다.
예.
예. 재밌다.
짜란!
짠.
자, 열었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이렇게
짜짜란. <laughs>
초점!
최대한 끝 매듭이 남는 부분이 적도록 동그란 매듭을 당겨주면서 밑으로 잡아줍니다.
이런 느낌.
다음에 왼쪽에 있는 끈을 오른쪽 끈을 보고 위를.
완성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짧아졌긴 한데 이거 길이를 길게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살짝 귀찮으니까 일단 이렇게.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 티가 아니라 뭐 나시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입으면 아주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
듭니다.
듭니다. 이렇게 많이 쌓아놨니? 야, 이거 언제든 8월 한 달 넘게 남았네.
8월인데 지금?
아, 그러네? 배가 고파.
고기 먹자.
그래.
한번 이 상황을 왜 너가 견뎌야
너 왜 이렇게 맛이 없어요?
그거 원스위트예요.
입이 움직이고 있어. 너무 징그러워.
<laughs> 징그럽다고?
너무 징그러워.
누구? 야, 내 애완동물이야.
맛있는 냄새.
그니까
지금은 와사비 사러 가는 중.
왜 와사비를 사나요?
미의 보이프렌드랑 오늘 밥을 먹게 되었어요.
응?
까살빙수도 사야 할까요?
<laughs> 야, 왜 마트에 청심환 안 파는지 물어보지?
아, 나 손 탄 거 봐. 개쩔어. 봐봐.
응.
대박이지?
장갑 낀 거야?
그치?
어머머머, 어머머머.
제가 왜 탔냐면 서핑을 아주 그냥 즐겼거든요.
서핑하면서 찍은 거 있어, 영상?
응.
그것도 같이 올릴 거야?
아니?
그래.
아, 오. 뭔가 나까지 자취하는 느낌이야.
이게 생와사비.
생와사비.
고기에 이 생와사비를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사갑니다.
응. 그렇습니다.
갈까요?
예. 야, 공기 너무 좋은 거 아니야?
여러분, 오늘 제가 아이라인을 다르게 그렸는데 티가 나시나요? 나시나요? 티가 나나요?
자, 제가 포인트를 설명해 드릴게요.
에? 웃지 마, 웃지 말아야 돼.
자, 포인트는 뭐냐면요.
응.
아이라인을 눈매 끝에 착 붙여서 그린 게 아니라 살짝 띄워서 그렸어요. 그러면은요, 눈의 끝이 답답해 보이지 않는 효과를 줄 수 있지요.
그리고 여기 삼각존 채워가지고.
예, 삼각존을 채워가지고요.
아하. 커 보여요. <laughs> 사육사의 공간.
<laughs>
거북이가 있네. 이건 뭐야, 그러면? 이건 뭡니까?
여기는 도롱뇽.
오.
반응이 심상치 않네.
야, 여기서 도롱뇽 찾아봐.
커?
아니, 작아.
아, 저기 있네. 이 외계인같이 생긴.
<laughs> 외계인이라는데?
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요?
<laughs>
개구리도 있습니다.
응, 이거 맞아?
자고 있는 개구리. 오, 징그러워.
소리 지르지 마.
오.
이제 이렇게 하면은 벌써 알고 있어. 봐, 둘러보잖아.
오, 두 마리야.
몰랐어?
응.
얘 이름은 우주입니다.
응. 왜 우주죠?
유니버스 모시기 하는 종이기 때문에 얘 눈이 그리고 완전 새까매요.
맞네요.
이게 좀 특이한 종? 나름? 그래가지고 보이시나요? 아이 컨택 go. 우리 왜 이렇게 무서워?
아, 엄청 많다.
얘네 막 싸울까봐.
이게 뭐라, 1.8kg?
이게 뭐라고요? 우대갈비요?
응.
내가 갈비.
우대갈비입니다.
굵직한 거.
짜란!
여기 봐, 이거 이런 거 좋다.
이런?
이거밖에 없잖아. 어차피 일자로 되는 거 없잖아. 도마 같은 거. 아, 도마로 하잖아.
이야, 자취생 필수.
짜란!
근데 아, 호바스도 있구나.
요리 잘하시나봐요.
아,
요리 잘해요.
아,
잘하는데 안 하죠.
컴퓨터 담당. 야,
뭐? <laughs> 뭐 꼽냐?
진짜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 내 루피 꼽아? 거기 오빠 방금 열었던데.
어디?
너 소맥 먹을 거야?
응, 그럼 먹을게.
너무, 테라 4개?
그리고
아, 카스가 맛있긴 한데 그냥 테라가 가까우니까 테라를.
어? 아니, 고기도 줬으면 이 정도는 해야지. <laughs> 관련 말해서.
아, 근데 고기 좋.
아, 그럼 집에 있지도 않아. 야, 이거 아주 그냥. 야, 잠만. 이거 맞아? 구독? <laughs> 아니, 떨어져 이거.
왜?
짠하자.
야,
짠!
안 씹히는데? 안 씹히는데? 사실 고기가 풍선껌을 먹고 있었던 걸 수도 있어.
다음에는 제가 대접할게요. 자취하면. 한 3년 뒤?
그 와중 차장님이 말했거든. 뭐라 했냐면 이름 말해줘.
이거 게새야. 이거는 저희가 코엑스에 놀러 갔을 때 그 약간 아트박스 같은 데서 산 건데요. 게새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귀여운 고양이에요.
그건 뭐야?
그래요?
제가 알아서 할게요.
오. 야, 진짜 크다.
따라라라 따라라라.
근데 왜 이렇게 상표를. 이건가?
봐봐.
해야지, 이렇게. 기잘.
이게 바로 우리 달래 똥이에요.
진짜 크다.
이 자기 눈알보다 큰 똥을 이렇게 싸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.
그래, 옆에 친구는 이렇게 자그마하게 싸는데.
참 골치가 아파요. 게임을 시작하지. 기름기와의 전쟁이다.
잘 해내길 바란다.
바이.
간다. 내가 탈 스쿠터.